예, 안녕하세요. 개미아빠 배현철 대표입니다. 자, 8월 18일 지금 12시 13분 좀 지나고 있는데요. 예, 어제도 제가 좀 일찍 해드렸죠. 여러분들이 어제 종합주가지수 빠지고 삼성전자 빠지게 되니까 그냥 우왕좌왕하면서 저한테 전화를 엄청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일찍 좀 해드렸고요. 오늘도 첫 반등이 나왔습니다. 종합주가지수 지금 3170포인트 근처까지 왔는데요. 제가 어제도 서울경제방송에서 저녁 6시 반에 방송하면서 예, 첫 반등에서 나올 거라 그죠? 반등은 나오는데 여기서 매도하면 안 된다 그랬죠. 삼성전자 오늘 개인들 매도 엄청나게 하고 있는데 매도하시면 안 돼요. 자, 아무튼 제 경험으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잘 공유하셔가지고 이번 기회가 여러분들 하여튼 뭐 부자 될 수 있는 그런 기회예요. 예, 항상 보면 오늘도 아침에도 우리 그 라이브 방송 하시는 분들 또 이렇게 얘기하면서 카톡방에서 무료 카톡방에서도 그런 얘기 했는데, 예, 리먼 사태 같은 거, IMF 같은 거 다시 오는 거 아닙니까? 막 이랬는데 그거 온다 그러면 기회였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코로나19 치료제 얘기들 때문에 일부 종목들이 급등하면서 제약주들 주춤거렸었는데 오늘 드디어 이제 영진약품, 세운메디칼, JW홀딩스, CMG제약 다 반등이 나왔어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반등 나왔고요. 첫 반등에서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튼 알려드려도 따라하는 분하고 못 따라하는 사람하고는 차이가 날 수뿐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데요. 자, 010-5415-123으로 이름 보내주세요. 유튜브 동영상 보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우리 무료 문자하고 무료 카톡방 제가 해드릴 거니까, 예? 아셨죠? 예, 지금 무료 카톡방에는 1000명 이상 들어와 계셔가지고 제가 실명으로 확인되지 않으면 못 들어오게 합니다. 와서 광고하고 도망가고 그런 사람들 나오면 안 돼요. 자, 이제 오늘 18일입니다. 벌써 8월 18일 지났어요. 따뜻한 겨울 준비하셔야죠. 그죠? 예, 개미아빠 배현철 8월 19일 대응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지금 이 시간부터요. 내일 오전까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 한 줄 제목은요. 낙폭과대 저평가 시점, 예, 저평가, 예, 저가 매수 기회죠. 그죠? 예, 저가 매수 기회. 여기다 이제 저가 매수 기회 이렇게 강하게 써드려야 되겠다. 저가 매수, 예, 저가 매수 기회인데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디스플레이, LG전자 이런 것들, 기아, 현대차 다 가져가셔야 돼요. 어제도 그 서울경제방송에서 현대차 가지고 계신 분 고민을 하셔가지고 제가 벤츠 파시고 현대차 사세요 이랬죠. <laughs> 예? 예, 가져가시는 게 맞습니다. 맞을 거예요. 그 다음에 오늘 보니까 실적이 좋은데도 많이 빠졌던 것들이 이제 뭐 제약주도 있겠지만 이쪽에 보면은 팬오션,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아난티. 아난티가요. 오늘 대아티아이, 아난티, 일신석재 대북경협주들이 반등 나오는 게 이게 좀 유심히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대북경협주들은 올라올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예? 지금 뭐 계속 그 한미연합 훈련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데 아무튼 지금은 재료는 나중에 나오는 거니까, 그죠? 뭐 있어요 물어보지 마시고요. 뭐 있어요는 나중에 나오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지난주까지도 이제 그 자율주행차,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모트렉스 이런 것들 좀 이제 주가가 내려오게 되니까 이런 게 쑥 숨어버렸는데요. 이럴 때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가져가시고요. 그 다음에 2차전지 오늘 뭐 코스모화학이 제일 선두에서 올라왔는데 조금 단기 고점이죠, 그죠? 예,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도 단기 고점이에요. 예? 지금 뭐 여러분들이 그 코로나19 치료제 또 백신 뭐 이런 거 가지고 그랬는데 온통 증권방송에서 막 합창하고 떠들고 그러면 끝난 거잖아요. 자, 2차전지도 합창 막 나왔죠. 예, 변동폭이 커지고 있다는 거. 고점에서 변동폭 커지는 거는 조금 고점 부담이 나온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는 이제 제약주 바닥 확인하고 순환 상승하는, 예, 그런 모습들, 안 올라갔던 종목들로 가셔야 돼요. 오늘 SM라이프, SMCNC가 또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어제도 뭐 저게 대한항공이라든지, 그죠? 예, 이제 여행주들, 예, 이런 것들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코로나19가 확진 환자들이 1800명대 아직은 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올라옵니다. 이런 얘기 해드렸었죠. 그죠? 예, 그래서 주가는 먼저 반영하는 거니까요. 이 대한항공, 파라다이스 모두 또 이쪽도 그렇고요. 오늘 SM라이프가 가장 강한 모습, SMCNC인데 이것도 SMCNC도 한 2주 전에 온통 얘기 나올 때 매도 한번 해드렸죠. 그죠? 예, 근데 SM라이프도 이렇게 돌아서 나가면 오늘 좀 더 강하네요. SM라이프가. 그죠? 예, 그 다음에 SMCNC. 예, 이것도 6,800원 고점 찍고 좀 내려와가지고 되돌림 주는 건데, 가지고 있는 분들은 가져갈 수 있는데요. 새로 매수하시는 거는 지금 추격 매수하지 마세요. 지금 시장 성격이 추격 매수하면은 쫙 밀렸다가, 그죠? 좀 이제 또 내려간다 싶어서 하면은 또 쭉 올려놓고 이런 모습이거든요. 오늘 와이허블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 오늘 신경질 내면서 누가 확 저기 매도가 막 나왔었는데 오늘 추가 매수하라고 문자로 알려드렸죠. 네, 분봉으로 볼까요? 네, 이런 모습이에요. 예? 이게 3분봉인데 오늘 9시 38분에 플러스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랬더니 막 신경질 내면서 여기 25만 주 매도가 나왔네요. 그죠? 한 50만 주 정도 되는 것 같죠? 두 번 해서 25만 주, 20만 주 하니까. 그러고 나서 올라오잖아요. <laughs> 이런 물량도 떨리고 가는 거예요. 여기서 이런 모습 나오는데 못 사면 못 사지죠. 그죠? 예, 이게 샛별형이라고 여러분들 배우셨죠? 예, 아무튼 5G 테마 종목들도 지금 가져가시도록 하고요. 아까 살짝 얘기 드렸는데 이 아난티나 대아티아이가 오늘 사실은 올라올 이유가 전혀 없는 거예요. 그죠? 예, 이게 뭐 지금 한미연합훈련 한다 그러고 저기 그 북한에서 지금 야 너네 그러지 마, 앞으로 너네 무력 시위를 한번 보여줄 거야 뭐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으면 올라온다는 거는 이제 앞으로 이제 야 그런 것들 지나가는 거 아니야, 이제 더 좋아질 거야, 관계 개선할 거야, 이런 뉘앙스를 풍기는 거죠. 주가가 말해주니까요. 예, 만원 지지선이네요. 그죠? 그 다음에 대아티아이도 마찬가지죠. 대아티아이도 예, 그래서 어제 이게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한다 그러면 이게 장대 음봉 나와서 이거는 매도잖아요. 근데 하루 만에 이렇게 돌았었잖아요. 그래서 어제 제가 무슨 말씀 드렸어요? 대북경협주들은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공을 많이 들이고 있는 그런 것들이고, 이번에 그 미국에서도 제스처가 그죠? 너네 까불면은 한번 쏜다 이게 아니었잖아요. 예? 지난번에 김여정인가요? 나와가지고 한미연합훈련하는 거에 대해 가지고 막, 응? 뭐네 또 뭐 무력 시위할 것처럼 막 뭐라고 했더니, 그러면은 이제 트럼프 같으면은 너네 한번 쏜다 이렇게 <laughs> 그랬을 텐데, 이쪽에 저기 그죠? 바이든 정부에서는 야, 그게 너희들 공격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지금 방어훈련하는 거야 달랬죠. 예, 그런 쪽에서 본다 그러면은 대북경협주도 지금 가져가셔야 돼요. 제가 상상력을 발휘해 보는 거예요. 제 상상력이 어때? 여러분들하고 좀 마주치나요? 잘 돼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오늘 보니까 이제 SK바이오사이언스도 SK케미칼 이런 것들도 지금 뭐 원통 증권방송에서 얘기하니까 오늘 마음 먹고 쫓아가셨는데 내가 사면 꼭대기예요. 그죠? 내가 사면. 예? 그 다음에 그 2차전지 선도주 에코프로 이게 지금 11만 7천원 찍고 내려오는 파동에 걸렸잖아요. 오늘 기술적 반등이 나와도 그렇고요. 예, 코스모화학도 마찬가지예요. 코스모화학도 오늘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오늘 단타 매매 제대로 나왔죠. 나왔는데 어제 제가 우리 카톡방에다가 코스모화학 내일 단타 나옵니다 그런 얘기 해드렸었는데 잘 매매 잘 하셨겠죠. 이거는 지금 추격 매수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알고 제가 알고 세상이 다 알잖아요. 예? 뭐 2차전지 폐전지 재활하는 거 이런 얘기죠. 예? 그리고 또 뭐 영화테크 같은 경우도 그런 거 가지고 올라왔는데 이게 조금 그래요. 한 3일 정도 올라왔잖아요. 예, 이건 다시 눌림목 주는 구간에서 한번 볼 수는 있는데 지금은 추격 매수는 하지 마세요. 예, 추격 매수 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보니까 이제 예스24시가 지금 24가 이거 또 한번 뭐 <laughs> 얘기 나오면서 급등을 했었는데 네이버에서 지분 인수 떨어지잖아요. 예, 이게 3분봉인데 이런 장대 음봉 나오면 안 돼요. 3분봉이나 5분봉이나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전에 네이버에서 지분 인수 얘기 듣고 이렇게 올라갈 때 쫓아가신 분들은 진짜 주식 공부를 하셔야 돼요. 예? 주식 공부 하셔야 돼요. 차트 공부 또 어느 정도는 하셔야 돼요. 자꾸 그 남의 말만 듣고 내 재산 다 날아갈 거예요. 2만원부터 지금 15,000원까지. 아유, 이거 천주만 샀으면 500만원이에요. 예? 주식이 이렇게 무서운데 이거를 가지고 그냥 공부도 안 하시고 뉴스 가지고 사겠다고요? <laughs> 이거는 이제는 뭐 내부에서 인수한다는 얘기들 나와도 그렇게 크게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닌 것 같은데, 그죠? 네, 아무튼 그렇고요. 그 다음에 아까 그 모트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자율주행차 얘기들을 살짝 해드렸는데, 지난주에 테슬라에서 뭐 또 AI 데이가 19일이죠. 내일인가요? 그러면서 이게 쭉 올라왔다가 어제 내려왔었는데, 이거는 좀 만만해 보이잖아요. 모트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이런 것들은 어차피 지금 좀 물리더라도, 그죠? 이런 가격대라면은 지금은 좀 물리더라도 가져가 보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가셔야 돼요. 실적도 나오고 자율주행차는 앞으로 대세잖아요. 자율주행차 전기차가 날아갔으니까, 그죠? 예. 한번 이런 것들도 길목 지키기 하시고요. 현금 있으시면 괜찮은데 현금 없으시면은 지금이라도 지금 뭐 테마 종목으로 급등했던 테마 종목들 잡아가지고 쩔쩔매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 좀 바깥 하는 걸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 또 이제 영진약품이 첫 반등이에요. 첫 반등인데 하도 지겨워가지고, 그죠? 가지는 사람들이 그냥 올라오기만 하면 매도하려고 그냥 매도가 좀 나왔는데, 자, 이거 5,800원, 6,000원 돌파되면 그냥 나가요. 제가 6,000원 보고 산 거 아니에요. 예, 제가 항상 보면 지표 중에서 인간 지표가 가장 잘 맞는다 그랬죠. 응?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막 힘들어가지고 죽으려 그러면은 이제 올라온다 그런 얘기들 해드렸는데, 이거 어제도 보면은 이게, 예, 개인들만 팔았어요. 개인들만. 예? 한번 볼까요? 그래서 어제 제가 끝나고 나서 카톡방에다 올려드렸는데 보세요. 어제 외국인들 6만 주, 외국인들, 아, 저기, 예? 외국인들 6만 주, 기관들 4만 주 샀는데 개인들만 팔았잖아요. 응? 그래서 오늘 첫 반등이기 때문에 이거는 가져가세요. 추가 매수하는 거는 제가 지난주에 한 번 더 알려드렸어요. 추가 매수하는 걸로 알려드렸고, 제이더블유도 마찬가지고 제약주들 지금은 다 가져가셔야 돼요. 세운메디칼도 실적 엄청 좋은데 지금 이제 제약주들 바이오주들 빠지면서 빠진 종목 아니에요. 그죠? 예. <laughs> 이거 여기서 못 사면 못 사죠. 이거 얼마에 살라 그래요? 예? 4,600원 가면 여기서 살라고? 에이, 그렇게 하면 만약에 여기서 또 한 5% 정도 올라오면 영진약품처럼 자꾸 비싸 보인단 말이에요. 바닥을 봤기 때문에 한 달 걸쳐 놓으시고 보시고, 그 다음에 아까 LG 디스플레이하고 LG전자 이런 것들을 말씀드렸는데, 예, 어차피 뭐 실적이잖아요. 예, LG 디스플레이, 야, 이것도 뭐 25,000원부터 빠져가지고, 그죠? 여기서도 보면은 한 두 달 전에요. 여러분들 방송 한번 그냥 인터넷에서 한번 보세요. 두 달 전에 여기 올라갈 때 27,000원 갈 때 뭐 LG전자 실적 좋아진다 흑자 전환 얘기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고 계속 그랬어요. 지금은 그런 소리 안 나오죠. 그죠? 안 나오니까 사자요. 안 나오니까. 예? 남들 조용하게 있을 때 사세요. 조용하게 있을 때. 삼성전기도 마찬가지예요. 삼성전기도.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이런 것들이 돌아서 나오는 게 참 의미 있는 그런 모습이다. 그죠? 코로나19 확진 환자들이 아직도 1,800명이잖아요. 예, 그리고 뭐 돌파 감염, 백신을 맞았는데도 감염되는 환자들이 나온다. 그죠? 예, 그래도 백신을 맞으셔야죠. 백신을 맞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쪽에 놀자 종목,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파라다이스, 모두투어, 이쪽에 지니뮤직, 삼화네트웍스, SMCIC 이런 것들은 가지고 있는 분들은 지금 가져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비텐트나 다날, 우리기술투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지금 그 비트코인 가격이 5천만 원까지 올라왔죠. 4천에서. 네, 그리고 지금 이쪽 그 비텐트나 우리기술투자는 거래소, 비트코인 거래소를 하는 회사잖아요. 거래소 하면서 뭐가 들어요? 수수료. 수수료 수입이 엄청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거래소가 여러 가지 있었는데 지금 정리를 한다는 거잖아요. 정리하고 나면 살아남는 회사들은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올 거다. 비텐트 우리 기술 투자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뭐 팬오션은 실적이 나오는 종목이니까 지난주에도 그 서울경제방송에서 제가 상담하면서 팬오션 그냥 가져가세요 이런 말씀드렸었는데, 팬오션은 이 앞에 고점 돌파되는 거 한번 보세요. 예, 3분기 4분기도 실적 좋아지는 그런 모습이니까, 그죠? 예, 한번 가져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SM라이프가 오늘 제일 강하게 더 올라오네요. SM라이프 그냥 가져가 보세요. 첫 반등이에요. 가지고 있는 분들은 가져가셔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어우, 이거 뭐 <laughs> SM 따라오려면 따라와봐 이런 모습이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거래소에 상장하는 종목은 대원제약은 오늘 코로나19 치료제 중에서 먹는 알약, 그죠? 예, 그런 얘기들인데, 아무튼 지금 약발이 잘 받아요. <laughs> 22,500원부터 2만, 이것도 뭐 올라갈 때 쫓아가시면 그랬는데, 예, 가져가시고, 하여튼 영진약품도 코로나19 뭐 면역 뭐라 그러나요? 예, 그러니까 백신 대신, 예, <clears throat> 방역을 할 수 있는 그런 약품을 생산한다 뭐 이런 얘기들인데, 인터넷 가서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저 그거 가지고 산 거 아니에요. 저는. 그 다음에 이제 태양금속 같은 경우도 이게 지금 보니까 이제 차트 모양만 보면은 딱 이게 사보고 싶더라고요. 그쵸? 예, 이제 한번 더 돌아서 나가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분봉으로 보면, 예, 이런 모습. 올라갈 때 쫓아가면 밀려요. 예, 밀린다고 도망가면 또 올려놓고. 예, 그래서 단타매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시면은 적어도 한 두 달 정도 가져가신다 생각하고 편안하게 사세요. 예, 편안하게. 그 다음에 제약주들 다 올라오네요. 다 올라오고, 그 다음에 뭐 영진약품 받고요. 카카오뱅크는 가지고 있는 분들만 가져가시고 따라가지 마세요. 카카오뱅크도 하도 카카오뱅크 카카오뱅크 하니까 개인들 쫓아가는데 경험상 합창 나면 거꾸로 간다 그랬죠. 그죠?
대한전선 같은 경우도 보세요. 이거 대원전선, 대한전선 다 마찬가지죠. 예? 전선주들, 한동안 저 두 달 전에 이거 엄청나게 얘기 나왔잖아요. 방송에서, 그죠? 예, 지금은 얘기 안 나오잖아요. 안 나오니까 한번 사볼까요? 예? 두 달 조정 받았으니까. 근데 이런 것들 가지고 계시다가요, 톡 치고 올라오면 매도하려고 그런다 말 지쳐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보다도 매도가 어렵잖아요. 그죠? 그래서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 무료 카톡방 제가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쪽으로 오셔가지고 상담하세요. 그 다음에 STX 그룹주들은 실적이에요. 실적. 예? 이게 지금 그 적자가 계속 났잖아요. STX. 그래서 아유, 이거 지금이라도 가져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아, 이거 참 그러네요. 한번 저기 여러분들 상장기업 분석 한번 보시면 이런 것들 안 가져가실 수 있는데 한번 같이 볼게요. 예, STX 보니까 아, 이게 재무제표에서 봐야죠. 그죠? 예, 이렇게 이런 모습이잖아요. 막 누적 적자가 좀 계속되고 있는 그런 모습 속에서 당기순이익도 적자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부채 비율이 600%예요. 700%. 아유, 겁나요, 나는. 그래서 죄송하지만 힘들고 어렵겠지만 지금 이런 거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매도하셔가지고 지금 제약주들 새로 올라오면서 실적은 좋은데, 예? 빠져가지고 다시 올라오기 시작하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 좀 붙으세요. 예? 예, 그쪽으로. 진원생명과학은 지난번부터 제가 이제 실적 보면 이거 못 삽니다. 그 얘기 말씀드렸는데 자꾸 뭐 코로나19 백신 얘기들 자꾸 하시는데요. 야, 지금은 하여튼 여기서는 근데 35,500원 보시면 되겠죠. 그죠? 35,000원 정도 보셔가지고 그거 안 빠지면 한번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 있는 자리인데, 참 이것도 58,000원부터 거의 반토막 냈네요. 실적 없이 그 테마를 가지고 오르는 종목들은 저런 모습이 나온단 말이에요. 저런 거 가지고 가시면서 장기 투자 이러시면 안 되죠. 예? 예, 그러시면은 곤란해요. 예. 그 다음에 플래티어 이런 종목들도 오늘 뭐 급등하는 종목들 쫓아가지 마시고요. 예. 오늘 새로 신규 상장해서 그랬는데 신규 상장한 종목은 거품 빠지면 이러면서 내려옵니다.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예? 신규 상장할 때는 실적은 엄청 좋은데 그 다음에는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SM이 올라오니까 SM라이프, SM디자인, 다시 이제 네이버하고 지분 얘기들 이제 나올 때가 됐죠. 그죠? 예, 오늘 반등이 나왔네요. SM그룹주들은 오늘은 가져갈게요. 오늘은 가져가고요. 그 다음에 진양제약, 제약주들 좀 보이죠? 올라오기 시작하는 제약주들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는 제약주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모습이다. 그죠? 야, 이것도 재료 가지고 9,200원 갔다가 6,000원까지. 이제 첫 반등에서 지쳐가지고 판단 말이에요. 여기서 여러분들 물타기 매수로 올라갈 때라는 건 뭐냐면 여기 매수하고 매수했던 사람들이 올라오면 여기서 또 판다고 팔면 또 가잖아요. 예? 예, 그냥 기껏 고생해가지고 내려갈 때는 장기 투자, 올라오면 매도 이러면 안 돼요. 예? 내려갈 때는 물려가지고 가져가면서 에라 장기 투자해요 이래놓고는 올라오면은 그냥 겁나가지고 확 또 파게 된다고.
원재료 관련주들도 한 3, 4개월 전에 급등을 했었는데, 그죠? 예, 한국선재도 아직은 살아있네요. 그 대신 이제 올라가는 종목들은 괜찮은데 이 내려가는 종목들만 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이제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올라가는 종목은 이제 아 지금이라도 팔자 그러고 팔아버리고, 내려가는 종목들 이런 것들 가지고 가시면은 진짜 그죠, 그죠? 예, 관리 종목들이 다 이거 하한가 얻어맞고 그러는데, 예? 이거 보시면 나오잖아요. 예? 여러분들 실적이 3년 4년 적전한 종목 가져가시면 안 돼요. 이거 보세요. 예? 예, 600억, 2억, 또 1000억, 재무 비율 보니까 이 부채 비율이 1800%잖아요. 이거 보시면 못 사죠. 예? 이런 거 못 사죠. 근데 지금 이런 거 사셔가지고 먼찬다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예? 그리고 여기 하한가 나온 종목들 또 하한가에서 막 매수하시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아셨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스 침대 같은 경우도요. 어제 그 신고가가 나왔는데 제가 종목 상담하면서도 수량 그 거래량이 많은 종목들을 좀 하라 그랬죠. 100만 주 이상 되는 종목들, 그죠? 이거는 보세요. 어제도 38만 주, 오늘도 보통 9,000주, 2,000주 되니까 내려올 때 되면 이거 속수무책이 어떻게 팔아요, 이거? 이 1,000주만 들고 있으면은 1,000주 팔면은 얼마까지 팔아야 되나? 2만, 5만 6천 원 정도 팔아야 돼. 1,000원 호가로 확 팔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거래량 없는 종목들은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응? 그 다음에 이제 HLB 제약도 실적보다는 이제 뭐 재료를 가지고 좀 올라왔던 종목이죠. 그죠? 예, 그러면 이제 올라오게 되면 야, 너 실적 좋은 거 맞아? 하고 이렇게 찾아본단 말이에요. 한번 볼까요? 예, 이제 실적이에요. HLB. 여러분들이 그 지금 이제 실적 발표 2분기 실적 발표들 하면서 이런 얘기들 나올 거예요. 보세요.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 났는데 영업이익은 겨우 적자 면하고요. 그랬으니까 이거는 뭐예요? 실적보다는 테마 가지고 올라온 거잖아요. 테마 가지고 올라왔던 종목들은 테마 저기 매수 세력들 빠져나가면 오 해버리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이번에 되돌림에서 매도 잘하고 나오셔야 돼요. 제약주 중에서도 실적이 나오는데 그동안 빠졌던 종목들, 예, 그런 것들 사세요. 지금 보면 뭐 말하면 편하게 할 수 있잖아요. 녹십자, 예? 그 다음에 유한양행, 또 이쪽에 그 한미사이언스 이런 것들, 그런 거 가져가세요. 제가 지난주에도 그 서울경제방송 가서 살짝 얘기를 해드렸었는데, 저하고 그 어떤 모임에서 우연히 이제 한 조금 몇 달 저기 인연이 되신 분이 있었는데요. 예, 그분이 한 2년 전에 주식 뭐 사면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 녹십자 사세요. 예? 우리나라 회사 중에서 안 망할 회사 녹십자, 녹십자 홀딩스, 녹십자 이렇게 얘기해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녹십자 올라갔을 때, 아, 이게 지금 팔게 해줘야 되는데 제가 연락이 안 돼가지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모임이 안 나가서 제가 연락을 못 했는데 얼마 전에 반가운게 전화를 하셨어요. 예, 그거 파셔가지고 몇 천만 원 이익을 보셨다고. 좋은 인연이죠. 예. 근데 그분도 마찬가지로 한 1년 정도 가져가시고 그렇게 수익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뭐냐? 지금 그래서 제가 지금 다시 사세요 그랬거든요. 아마 사셨을 거예요. 그죠? 예, 제 말 듣고 수익 나셨으니까 제 말 잘 듣겠죠. 예. 그래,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세요. 삼성전자 지금 팔아가지고 밑에서 얼마에 사겠어요? 예? 더 내려오면 사겠어요? 올라가면 사겠어요? 올라가도 못 사고 내려가도 못 사요. 예, 내려가면 겁나고, 올라가도 겁나죠. 올라가면 내가 판 가격보다 못 사잖아요. 자, 아까 저 주식교과서 얘기 잠깐 해드렸었는데요. 주식교과서는 뭐냐면 지금 책 이름이에요. 예, 제가 이번에 책 지난달에 책 써가지고 냈는데, 주식교과서 이 책 사셔가지고 인터넷에서 사세요. 사셔가지고 저한테 인증샷 보내주시면 010-5415-1235죠. 일로 보내주시면 주식교과서 카톡방으로 옮겨서 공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날이에요. 주식교과서 책 사신 분들 책 보면서 뭐 이해 안 되시는 부분들이 여러 군데 있어요. 용어가 어렵죠. 그것을 강의해 드릴 거예요. 예, 토요일 날, 이번 주 토요일 날 1시부터 5시간 시간 내세요. 예? 여러분들 뭐, 아, 약속이 있어서 안 돼요. 그러면 아직까지 덜 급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기 재산 자기가 지켜야죠. 예? 예, 주식 시장에 대한 5시간짜리, 예? 제가 증권회사 지점장하면서 했던 경험까지 전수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HTS상에서요, 여러분들 재료 다 찾을 수 있어요. 단타하는 것도 다 하실 수 있어요. 예? 예, 또 참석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010-5415-1235로, 예, 여기 있죠. 제 번호 있죠. 예, 여기로 문자로 보내세요. 지금 이제 그 대신 한번 보시고는 잘 안 되기 때문에 그 전에 USB를 만들어서 드렸었는데 USB가 지금 다 나갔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강의해 드리는 거니까 새로 들으신 분들은 일주일 동안 다시 보기 할 수 있게 녹화해가지고 보여드릴 거니까 아셨죠? 예, 공부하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 막 올라가고 그러면은 좋아가지고 막 회원가입도 하고 공부도 한다 그러고 그러는데 사실 주식 빠질 때 하셔야 돼요. 예? 내가 왜 빠져 있는지 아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오늘 어제도 증권방송 서울경제방송에서 오늘은 반등 나옵니다. 기술적 반등 나옵니다. 첫 반등에서 매도하지 마세요. 이런 게 이게 뭐 미아리에서 점쟁이가 얘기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
예, 점쟁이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제 경험상, 예, 경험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뭐 추세 전환을 해가지고 내일부터 또 갑니다, 막 갑니다, 이거는 아닌데 이제는 바닥은 다 나왔어요. 아셨죠? 예, 요 정도 정리하면 여러분들 되겠죠. 세운메디칼은 그냥 가져가시면 돼요. 그리고 종목 상담은 여러분들 저기 이쪽에 우리 카톡방, 무료 카톡방 있으니까요. 예, 무료 카톡방 010-5415-1235로 이름 보내시면 무료 카톡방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오셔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어제 오늘 참 어려울 때 여러분들 저 믿고 제 손잡고 딱 가신 분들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요. 또 내일도 제가 12시 한 반 전에 매일 이렇게 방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잘 보시고, 좋아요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누르세요. <laughs> 예? 예, 구독 눌러 놓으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할까요? 정리하겠습니다. 예, 오늘 매도하시는 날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 주식으로 부자 되세요 하면 오케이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예, 010-5415-1235로 문자 보내시고요. 예, 주식으로 부자 되세요. 오케이.